안녕하세요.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 카드 연체, 채무 독촉이 있을 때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카드 연체 일 일차에는 안내 문자를 보내고 연체 오 일째는 연체가 공유되면서 모든 카드가 정지됩니다. 연체 삼 주가 되면 강력한 추심이 들어오고 연체 삼 개월 이상이면 신용불량자 등록이 되면서 지급명령을 포함한 법적 조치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연체 후 추심 실제 사례인데 삼백만 원 연체 단 삼 일 만에 카드사 직원이 자택을 방문하였고 연체 일 개월 만에 부동산에 가압류가 된 경우도 있습니다. 채무자도 권리가 있습니다. 개인 채무자 보호법에는 불법 추심 금지를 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무분별 독촉, 협박, 가족 통보 등에서는 엄격히 금지되면서 위반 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화, 문자, 방문 등 칠 일 칠 회 이하로 추심 횟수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만일 불법 접근 추심이라고 생각되면 금융감독원에 국번 없이 일삼삼이로 신고하거나 홈페이지에서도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카드 연체가 되면 무조건 피할 게 아니라 채무조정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신속채무조정 프리워크아웃 개인워크아웃인데 신속채무조정과 프리워크아웃은 변제기간이 십 년이고 원금 감면이 없습니다. 개인워크아웃은 변제기간이 팔 년이고 최대 칠십 퍼센트 원금이 감면 가능합니다. 신속채무조정은 연체 전 또는 연체 삼십 일 이하일 때 신청할 수 있고 총 채무는 십오억 원 이하인데 신용 오억 원, 담보 십억 원으로 구분을 합니다. 신청은 협약기간 채무만 가능합니다. 신속채무조정 특징은 기존 이자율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인하되고 변제기간은 최장 십 년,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이고 원금 감면이 없습니다. 프리워크아웃은 연체기간 삼십일 일에서 팔십구 일 사이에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총 채무는 십오억 원으로 신용 오억 원, 담보 십억 원 이하입니다. 프리워크아웃은 원금 감면이 없는 제도로 기존 이자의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인하되고 변제기간은 최장 십 년이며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입니다. 개인워크아웃은 연체 구십 일 이상으로 총채무 십오억 원 이하인 협약기간 채무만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워크아웃은 이자와 연체이자는 전액 감면되고 미상각채권은 최대 삼십 퍼센트, 상각채권은 최대 칠십 퍼센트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방문 신청과 비대면 신청이 있는데 콜센터로 연락하거나 위원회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으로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신용회복인의 채무조정 신청 효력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다음 날부터 독촉 전화, 방문 추심이 금지되고 가압류 가처분, 지급명령을 포함한 새로운 소송이 금지되고 모든 재산의 추심 행위가 금지됩니다. 신용회복에는 정상적인 변제를 하다 실직 등 사유로 변제가 곤란하면 상환유예 신청이 가능한데 일 회 유예기간은 육 개월이고 최대 삼 년 가능합니다. 신청은 유선으로 하면 됩니다. 불법 채권 추심이라고 생각되면 금융감독원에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카드 연체와 채무 독촉 해결 방법과 불법 채권 추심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